자, 그러면 7가지 그 제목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이 이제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첫 번째는 이제 창세 전에 어떤 세계가 일어났었는지, 이걸 모르면 성경은 들어가면 안 돼요. 창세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알아야만 이제 창세기가 시작되고, 이 창세기는 이제 욥기나 또 계시록이나 잠언이나 이런 세계를 통해서 이제 창세기가 펼쳐지고, 이제 그 창세기의 그 말씀을 가지고 이제 사도 요한이 기록한 요한복음으로 들어가 보면, 그 세계가 이제 다시 한번 창세기가 이래서 이렇게 창조가 되었다 하는 것을 이제 구체적으로 알 수 있는 겁니다. 이제 두 번째, 이제 창세 전에 어떤 세계가 있었는지를 알고 나면, 그렇다면 천지창조는 왜 하셨을까? 하나님이 천지창조는 그럼 왜 하셨을까? 그래서 이제 이 천지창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이제 6일 창조가 들어가고요. 이 6일 창조를 통해서 이제 그 인간사가 시작되는 4대 강, 비손과 기혼과 또 힛데겔과 유브라데라는 이 강, 이게 이제 인간사의 시작입니다. 발원 전 보좌의 세계에서 흐르는 이 생명수죠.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그 노아의 방주를 통해서 이제 새롭게 농사가 되는 포도 농사라는 이제 일곱 색깔 무지개를 통해서 이제 드러나면, 우리 안에 이제 선악과의 이 선악과와 생명나무의 비밀이 이제 밝히 드러나고, 이 선악과와 생명나무의 비밀이 드러나면 이제 비로소 그때서 우리가 혼과 그 영의 비밀을 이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7가지 주제가 이제 성경을 이제 이렇게 풀어 헤치는 거죠. 그러니까 기존 우리가 이제 교회를 수십 년, 뭐 수년부터 수십 년 동안 다녀도 우리는 그냥 평생 예수님만 믿으면 천국 가는 거, 또 2000년 전에 저 골고다 언덕에서 내 대신 죽어주신 그 예수님만 믿으면 우리는 그냥 무조건 구원받습니다 한 그런 세계가 과연 성경을 통해서 진짜 그런 세계가 있는지, 아니면 성경은 또 어떤 세계를 하나님은 또 말씀을 하고 계시는지, 우리가 어떠한 유명한 사람이 설교한 내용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무명하다 할지라도 성경에 근거한 것들이 나와야 그 말씀이 우리를 살리는 생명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이제 우리가 천지창조 전에 왜 하나님은 천지가 창조되기 전에 그 영의 세계를 먼저 이렇게 피조를 하셔서 또 천지창조가 일어나고, 여러분 천지 영의 세계가 피조가 안 됐다면 천지창조가 필요할까요? 안 할까요? 필요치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천지창조된 이 내력들을 우리가 이제 잘 알아야 되는데, 이제 특히 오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그 창세기 2장에서 보면은 참 그 신비한 세계들이 이제 가잖아요. 자, 우리 창세기 2장 3절까지 가면은 1장의 6일 창조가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창세기 1장 1절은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천지 창조가 지금 끝난 겁니까? 아니면은 시작이 되는 겁니까? 이제 그 시작이 된다는 게 이제 율법의 세계라고요. 응? 지금 하나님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가 시작이 아니고 이거는 완벽한 천지 창조를 다 끝내놓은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완전 완벽하게 끝내놓은 건데, 이제 2절로 내려가면서부터 2절부터 그 땅이라는 존재가 가장 먼저 나와요. 그죠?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그런데 이 말씀이 왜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해놓고, 그죠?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해놓고 바로 땅이, 왜 땅이 나와야 되느냐 이 말이에요. 저 말씀은 너무 안 맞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육체를 가진 인간들이 저 창세기 1장 2절을 1절과 2절을 아무리 읽어도 왜 천지 창조하시니라 해놓고 땅이 등장하는지를 풀 수가 없는 내용이 바로 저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가 아니면 저 세계는 절대로 풀어지지 않는 세계예요. 어떠한 학식을 가지고도.
그래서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그러니까 이걸 바꾸면 땅이 혼돈하고 뭐예요? 사람들이 혼돈하고 사람들이 공허하며 사람들이 이 죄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의 영이 그 물을 덮고 있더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결국은 저 물 속에 뭐가 들어가 있어서 그렇죠? 예, 땅이라는 묻이 들어가 있어서 결국은 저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이 하나님의 영을 지금 이제 창세기 2장 7절에 가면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까 생령이 된지란 저 세계를 지금 하나님은 결론 가운데 전부 다 이제 염두에 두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세계가 쫙 끝나고 나면 2장 4절에 가가지고 자, 3절에서는 하나님이 안식을 딱 끝내버립니다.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을 주시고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고 그날에 안식하셨더니라. 이렇게 안식하셨음이었더라. 그러니까 안식이 딱 드러납니다. 들어가세요, 하나님이. 그죠? 7일째 되는 날. 그리고 나서 4절부터 지금까지 창세기 1장에서 시작된 내용들이 이제 4절부터 새롭게 쫙 펼쳐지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때에 천지에 창조된 대략이 이러하니라. 이러면서 이제 창세기 1장에서 시작된 이 내용들을 이제 풀어놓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이제 6일 창조의 정확한 하나님이 왜 이 땅을 창조하셨는지에 대해서 이 세계를 이제 하나씩 풀어나가는데, 자, 5절부터 보세요. 자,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경작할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다. 자, 땅에는 비가 없었고 그 땅을 가꿀 사람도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다 이 말이에요. 나무도 없었고, 그죠? 또 밭에는 채소도 없었고 아무것도 없는 말 그대로 흙 자체로만 있는 거예요. 6절 안개만 땅 위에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에 두시고, 이제 이 7절부터 8절이라는 이 세계가 이제 흙으로 사람을 만들어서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령, 살아있는 생혼의 기관으로 사람을 딱 만들어서 이제 8절에 어디를 또다시 하나님이 요 사람을 만들어 놓고 대기시켰다가 또 다른 세계를 지금 창설을 하세요. 그죠? 동방의 에덴에 뭘 만들어요? 동산. 그렇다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이 있었다는 소리예요? 없었다는 소리예요? 없을 무렵에 무엇 때문에 지금 동방의 에덴에 뭘 만들어요? 누구 때문에? 사람. 지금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신 생령이 된 이 아담을 두기 위하여 에덴이라는 곳에 동산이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그 이전에는 동산이 없었죠. 자, 그러면서 9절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이제 요 9절에 있는 이 생명나무와 선악과의 비밀이 일곱째 주제의 여섯 번째 가 있는 거예요. 이 생명나무와 선악과의 비밀. 요것이 안 밝혀지면 인간 창조의 목적이 하나도 안 드러납니다. 왜 하나님이 이 생명나무와 선악과를 동산 중앙에 놓으셨는지. 요 생명나무와 선악과의 비밀을 모르면 사람을 만든 이유가 전혀 안 드러나는 거예요. 요렇게 이제 만들어 놓고 10절. 자, 10절을 보면 이제 강이 에덴에서 발원하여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다. 그러니까 네 근원이 돼서 갈라지는 이 세계가 이제 가인사가 시작되는, 그러니까 동방의 에덴, 그쵸? 그 에덴의 동산, 여기에 아담을 옮겨 놓으시죠. 하나님이 옮겨 놓으시고 이제 저 에덴에서 발원하여 동산을 적시는 이 4대 강, 요걸 통하여 가인 인간사가 이제 펼쳐지는데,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선악과를 먹기 전엔 절대로 아담과 하와가 생산이 시작이 안 된다. 이 말은 반대로 바꿔서 예수님이 이 선악과 문제가 드러나지 아니하면 사역을 하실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지금 에덴 동산은 그대로 인간의 가인사 4대강이 갈라지면서 유대 땅으로 흘러서 흘러서 지금 옮겨놓은 거예요. 이해되세요? 에덴 동산의 이 창조가 저 4대 강이 바로니 에덴에서 시작되면서부터 가인사라는 선악과 문제로 모든 세계가 이제 펼쳐서 이렇게 쭉쭉쭉쭉 내려가듯이 그것이 그 강물이 흘러서 흘러서 어디까지 갔냐면 유대 땅 베들레헴에까지 예수라는 이름으로 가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그래야 이게 그 유대를 통하여 우리의 중매쟁이인 사도들에게 이 복음이 우리에게까지 흘러서 성경이 말씀하는 이방의 구원이 차게 되는 겁니다. 이걸 지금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그래서 저 4대강이 가인사를 시작된 저것들이 유대 땅으로 옮겨졌다가 유대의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 이 초대의 이 사도들이 이방 로마로부터 시작된 그 세계로 이제 쫙 확장이 돼서 오늘 이방인 우리에게까지 이게 지금 옮겨져 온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저 창세기는 저와 여러분을 위한 창조의 목적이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구원, 구속사에 대한 것들. 그래서 이렇게 강이 갈라지죠. 자, 11절에 가면 첫째 이름은 비손이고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에 둘렸으며 그 땅의 금은 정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호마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에 둘렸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편으로 흐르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이래서 이제 4대 강이 이제 쫙 밝혀지고 이제 15절부터 보면은 이 4대 강이 가인사의 시작의 문을 딱 열어놓고 이제 요것이 딱 마무리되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어디에다가요? 에덴의 동산에 두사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에덴의 동산. 그러니까 에덴의 동산으로 옮겨놓으시고 그것을 이제 다스리게 하는데, 이건 이제 창세기 1장 28절의 근거로 이제 이걸 다스리게 하는 거예요. 자, 창세기 1장 28절을 먼저 보고 15절로 다시 돌아옵니다. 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여기서 이제 아담이 시작되는 5대 사건, 가장 강력한 이게 지금 생혼의 능력들입니다. 아담으로부터 시작되는 저 생혼의 능력, 살아있는 생혼이 바로 생육과 번성과 충만과 정복과 마지막에는 그 모든 생물을 다스림으로 마무리 짓는 건데, 이게 마지막 다섯째 날에 짐승의 세 종류와 이것들을 통해서 이제 마지막 하나님의 형상이 드러나서 그 다스림으로 완벽한 하나님의 세계를 회복시키는 내용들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지금까지 그냥 내 대신 2000년 전에 죽은 예수님만 믿으면 우리로 구원받습니다 하는 세계가 얼마나 허상인 줄 아시겠죠? 너무도 허상인 거예요. 우리는 대신 죽은 예수님이 아니고, 그건 대신 죽은 예수는 유대인들에게 필요한 거고요. 우리 이방인들은 함께 죽고 함께 장사 지내고 함께 부활의 생명을 가져서 유업으로 받는 그 아들들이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갈라디아 3장 13절 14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게 율법의 저주가 드러난단 말이에요. 자, 율법의 저주를 통해서 그 저주를 사망권세 꺾어버리죠, 십자가에서. 그리고 결국 우리에게 드러나는 게 뭐예요? 아브라함에게 실질적으로 약속된 언약이 있는데 이게 혈과 육이 아니었더라 이 말이에요. 자, 13절 읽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시죠. 누구로 오죠? 예수님으로 온단 말이에요. 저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단 말이에요. 그 이름이 예수란 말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 1장 16절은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랬죠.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받은 바 되사 율법, 그러니까 저주받았다는 이야기는 예수의 이름으로 왔다는 소리예요. 육신을 입고. 그러니 하나님이 여러분 보세요. 전지전능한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오셨다는 자체가 저주라니까. 왜? 여러분 전능자 이 영이신 하나님은요, 이 땅의 어떤 소유물로도 그분을 붙들을 수도 없고 그분을 우리가 어떻게 해볼 수 있는 방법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육을 입고 스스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저 저주를 받으러 오신 거예요. 그 몸에, 우리와 동일한 육신의 몸에 그 저주를 다 뒤집어 쓰시고 십자가에서 해결하려고 오신 그 이름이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주를 받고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이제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다 해놓고는 14절에서 이제 아브라함에게 언약된 이 세계를 이방인에게 이제 펼치시는 거예요. 자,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자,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들어가죠. 그죠? 저 말은 무슨 소리예요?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된, 그죠? 그리스도가 된 예수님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그리스도가 된 예수님 안에 아브라함의 복이 유대인에게로 가요? 이방인에게 가요? 이방인인 우리에게로 오는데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한다 이 말이에요. 유대인들은 저 믿음이 없습니다. 무슨 믿음이 없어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믿음이 없다 이 말이에요. 유대인들은. 그래서 예수를 십자가에 죽이지 않습니까? 저 예수가 그리스도 된 믿음이 없기 때문에 저들은 성령의 약속을 받을 수가 없어요. 왜? 성령이 오셔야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여 그리스도에 대하여 성경하고 그리스도에 대하여 가르치셔서 그리스도의 증인을 삼게 하는 성령의 약속을 유대인들은 못 받게 되는 겁니다. 이게 우리에게 오는 거예요. 이방인인 우리에게 이 복이 와요. 15절 보세요. 자, 15절 보니까 형제들아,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나 폐하거나 더하지 못하느니라. 그러니까 인간도 이미 계약서에 도장을 찍어놓은 후에는 이것을 임의대로 자기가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 계약서대로 이행을 하는 게 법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16절에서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하나님을 하나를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예, 이 아브라함의 아들이 누구 있었죠? 여럿이 아들이 있었지만 언약의 아들은 이삭 하나였죠. 그 이삭을 지금 가리켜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예요. 자, 우리에게 이처럼 하나님은 이 복음의 비밀을 성경을 통하여 지금 하나씩 하나씩 드러내는 거예요.